걔가 좀 개인적으로 싫어하는 성향의 그런 캐릭터라서
블리자드 월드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충격받았어. 개빡침. 네가 왜 거기서 나와 이 알. <laughs> 그 픽업을 두 캐릭터를 동시에 하거든요. 한 주에. 한 픽업 기간 동안 캐릭터 두 개를 같이 돌리는데 첫 번째 유닛은 금방 나왔어요. 그래가지고 아, 잘 나왔네 그러고서 남들이 다 부러워했지. 근데 이 두 번째 애가 더럽게 안 나와.
피냄새가 언제나처럼 치명적인 한 발을.
<laughs> 지금 오십 번만 더 돌리면 그 캐릭터 천장 쳐요.
너무한다. 어떻게 그것만 나오지?
요즘 멀어진 느낌이야, 라크로와.
아, 개빡쳐.
네가 그리 만들었으니. 특이하거나 위험한 상상이라도 하나.
아직 며칠 남았으니까
아니, 전혀.
돌려봐도 될 것 같긴 한데. 아, 이 게임 이런 식으로 쓸, 쓸데없는 캐릭으로 사기치는 경우가 너무 많아. 무지개라서 픽업 캐릭이다 했는데 픽업 캐릭 아닌 캐릭터?
아, 저기, 그거 뭐지? 저격수 있어요?
아니요, 소전밖에 안 보여요. 소전이랑 캐릭터. 한조 새끼 있네?
어, 이 층에 있는데?
어, 위도우 있네?
맞아요. 이 층에 위도 있어요.
소전 잘랐어요?
나름 만족스럽네.
왜 제 말을 못 믿으셨잖아요. 이 층에 위도 있다 했잖아요. 우리, 우리 메르시가 맞았다고요.
한조 잘랐어요?
내가 길을 열었어.
바스 개피?
내 시간을
위도우 어디지?
위도 저기 앞에 정면에 있는데요?
A 거점을 점령했어.
바스 옆에?
아, 그래? 아, 씨발 이 층에 있었네. 땅바닥 보고 있었는데. 개빡치네. 적 솜브라 있어요?
드디어 제대로 된 상대네.
네. 아, 위도한테 다 죽었네. 이게 뭐란?
슬슬 좀 나오지 않렴?
위도우, 위도우 개피. 아, 새끼 도망갔다. 씨. 어? 뭐야 이거? 뒤에 바스? 아, 씨발. 이 새끼도 존나게 못 쏘는구나.
Cette fois, je ne rigole pas.
움직이기 시작한 화물은 계속 움직이려는 성질을 띈다.
위도우 새끼 어딨어?
위도우 새끼 시메트라가 죽이러 가니까 빤스런했어요.
솜브라 땄어요?
네.
아이 씨발! 한조 보고 있었는데 위도우 새끼가
좀 의아하네. Personne ne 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해.
아, 위도우 궁 썼어요. 아, 선생님 궁이세요?
같이 썼어요.
이- 아, 씨발, 바스. 아, 씨. <laughs> 위도우 보고 있었는데 바스가 나와가지고 뒤졌네.
아이 씨발!
너무하네.
저걸 못 맞추네.
우리 딜러가 존나 좁, 아, 저, 저,
드디어 제대로 된 상대네.
원래 팀원 새끼들은 믿는 거 아니에요. 뭉치기 뭘 뭉쳐 이 씨발트라 새끼야.
저기 위도우, 위도우, 위도우를 어떻게 좀 해주세요. 바스도 어떻게 좀 해주세요.
에?
위도우랑 바스랑 둘 다 존나 짜증나.
<laughs> 바스 개피.
누가 나쁜
아이 씨발. 아,
아, 나 이러면 힐러 안 해. 우리 메르시랑 아, 얘랑 계속
아니 도대체 왜 심해를 하는 거야?
일이 재밌게 돌아가네.
아무 이유 없이 끔살당하고 있다고요. 우리 힐러들이. 도대체 왜 심해란.
이건 시발트라 탓이다.
움직이기 시작한 화물은
내가 한번 넘어가 줬다.
저는 그러면
시발트라라고 안 하고 심해라고 해줬다.
제가 힐러형 딜러를 하겠습니다.
거미줄에 있는 거미 건드리지 마.
졸라 짜증나니까.
화물이 계획된 경로로 이동해야 한다.
이쯤에도
아, 훨씬.
아 씨발 키리코 개새끼가.
난 힐러 아니야, 씹새끼야.
음.
위에 이 층에 저격수 있어.
네 봤어요. 아이 씨발 솜브라 새끼.
아, 씨발, 솜브라 새끼 어디 갔어?
아 진짜 진짜.
아니, 그러니까 졸라 개 짜증나게 한다니까, 게임을?
작전 재개.
아니 저 심해 병신 새끼가 심해만 안 했어도 진작 밀고 이겼을 거를.
코프롤로 구역에 오신 것을
병신 같은 새끼 지금 팔 킬 하는 동안 사 킬하고 저 또 뒤졌어 병신 새끼 저거.
화물이 움직이고 있다.
영원히 녹슬어버려.
아이 씨발 저걸 못 맞춰.
안녕, 자, 씨.
화물이 지나갈 길을 확보해라.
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해. 치료가
힐. 힐 메르 씨발년아 총질하지 말고 이씨.
날 치료.
어 존나 짜증나네.
치료가 날 치료.
아니 메르 씨발년 저거 돌았나 진짜.
메르시도 힘들대.
지가 힘들 게 뭐 있어요 저거?
계속 죽어서
Merci.
계속 끔살당한.
죽는 건 지가 힐을 안 하니까 죽는 거고.
아, 뒤에서 그냥 맞아서 죽는다니까?
아직 할 일이 남아.
아무 이유 없이.
트랙 에피.
오류에 붙잡혔나?
팀에 내리고 겐지로 바뀌었는데?
바꿔도 병신인데요 저거? 아이 씨발.
목적지에 도착합니다.
아 진짜 메르시
승리.
진짜
아, 그래도 메르시 해준 게 어디야? 나도 저다 개빡쳐가지고 힐러에서 어 그,
최고의 플레이.
어이가 없네.
그걸로 바꿨잖아. 딜러로.
심해 존나 없네.
네, 심해가 가장 문제야.
저런 새끼한테 씨발. 아유 진짜. 아 진짜 팀원 새끼들 보면은 생각이 없어. 생각이. 시발트라를 저기서 왜 해?